저 들어와 있어.
저 초대해주세요.
오케이.
이츠.
초대할게 내가.
초대해주세요. 이츠.
조용히 해. 가만히 있어봐. <laughs> 가만히 있어.
초, 초대해주세요. 삼츠.
그 난이도는 어, 넌
초대 언제 해줘? <laughs>
저,
난이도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쉬움, 보통, 어려움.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쉬움하자.
<laughs> 친구가 안 됐어요.
망개 너 나랑 돼 있어.
친구.
어, 유감. <laughs> 아닌 줄.
<laughs>
망개야, 너 나랑 손절하고 싶은 거야?
아니, 아닌 줄 알았지.
라고? 뭐 어떡하라고?
아니.
아, 그러면 오늘 저희 넷이 합방하는 거는 처음이니까 우리 트수들한테 자기소개 먼저 좀 할까요?
과연.
좋아요.
우리 자기소개 막내부터 해주시죠.
그러면은
어, 열, 열여덟 살 정만개입니다.
저, 저, 좋아.
완전 여덟 살이야?
<laughs> 네.
완전 애기다.
그러면 그 다음.
아, 근데 그거 다들 아시나요? 그, 그 망개가, 그 미모가 거의
네.
아,
아이돌
와, 나 저
아,
준비생급이라고.
망개
하지마! 아이돌의 뜻을 모르는 건가?
어,
나도 보고 싶어.
어, 뭐야?
와, 언니 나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어, 뭐야.
개 이뻐.
어? 나 로프 그냥 던져버렸는데 <laughs> 어디 갔지?
실화인가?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죽고 있어. 다 주워.
다들 혹시 들어오셨나요? 아, 맞아. 우리 자기소개 하다 말았잖아.
맞아. 뭐,
망.
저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열아홉 살.
<laughs> 휴먼 양심이라는 게
열, 열아홉
열, 열아홉 살?
있습니까?
잘 부탁드려요.
와!
오랜만에 봤더니 되게 많이 뻔뻔해지셨네요.
여잖아. <laughs>
더 해도 될까요?
그럼요, 그럼요.
안녕하세요. 이제 스무 살이 되는 단즈입니다. 다들 잘 부탁드려요.
아,
와.
아,
지금까지 맏언니네요.
아, 그쵸, 그쵸.
그렇네요.
아직 제 속에 남았.
네.
아, 그래. 나는 서른한 살이고 여기서 내가 제일 맏언니니까 어, 다들 나한테 언니라고 부르고 나는 너네, 너네들보다 나이 많으니까 말 편하게 할게.
어, 어,
아, 네, 언니.
괜찮지?
어, 어, 언니, 어,
<laughs> 야, 나 때는 말이야.
아줌마 이거 어떻게 해요? 아줌마.
어, 언니 나랑 열한 살이.
<laughs>
곡괭이 던졌어.
오.
나도. <laughs>
자, 여러분들 이거, 이거 어떻게
일단, 네, 네.
지금 허리에 있는데?
파밍 하시는지는 아세요? 이게 좌클릭이 고리고 쭉 해서 이렇게 끌어오는 거예요.
응?
선생님, 선생님, 그, 그, 그게 없으면 어떡하죠? 고리가 없으면 어떡하죠?
손으로 줍자, 손으로.
고, 고리가 없을 리가 없을 텐데.
어, 손, 손으로 진짜.
우리가 던졌어.
그 갖다 버리고.
네?
정말.
들어오자마자 눌렀는데 던졌어.
언니, 언니, 어, 맞아, 만들어, 맞아.
그러면은 방법이 하나 있어. 상어밥으로 던져주면 돼.
<laughs> 망.
<laughs> 나는 저 여러분들 파밍을 열심히 하시고 저희 공간을 만들죠.
여기, 네네.
네 명이니까 한 명은 나, 아, 내가 건물 망치를 만들 테니까 한 명은 나무창, 왜냐면 상어를 물리쳐야 되니까 한 명은 정수기. 어, 섬이다.
아니, 아니, 그, 그거.
님들 잠깐만요. 돌도끼 만들어야 되는데.
어, 잠, 잠수해 가자.
걸어서 가, 걸어서 가.
아, 어디 있어, 상어?
아!
어, 상어 물어요.
물렸다, 물렸다, 물렸. 근데 질문이 하나 있어. 만약에 저 뗏목을 놓치면 어떻게 돼?
좆되는 거야. 우리 빨리 가야 돼.
멈출 수 없.
안 돼!
어떡해.
알아서 헤엄쳐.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망개, 망개 어떡하지?
여러분들.
우리 여기서 살자.
망개 어떡해? 아,
우리 상어 나쁘지
망한 건가?
일단.
않은데? 님들 저희 이거 뗏목은 계속 떠내려갑니다. 여러분들 빨리 오셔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 멀어져요.
가! 아, 옆에 상어 있는데
와,
걱정 마, 안 죽어, 안 죽어.
야, 그래도 야, 두 명이니까 골라 먹을걸?
아니, 골라 먹는다니!
골라 먹어.
계란을 어떻게 해야 될까?
골라 먹혔다!
혹시 나무창 나무 아니 아니에요.
나 꽃 좋아왔어.
나무창 제가 만들게요. 나무창 만든 다음에 막내야, 망개는 망치를 만들려면 건물 확장할
네.
단지 이거 먹어.
망치.
어떻게 만들어? 아, 오.
아하!
어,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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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어, 뒤에 우리, 우리 이거, 이거 없으면 죽는 거 아니야?
와, 안녕!
이거 때려.
와, 신기해.
어떡해, 어떡해.
망개야, 신기할 타이밍이 아니라 파밍이라.
망.
어떤가, 어떤가?
아니, 우리 일단 팜부터 넓혀야겠다, 진짜. 안 되겠다.
단지 주사 있어?
집을 넓혀야 파밍을 하던 정수기를 놓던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집 커졌어.
아, 이거 낚시 개어렵다.
감사.
어떻게 끌어와?
망개야, 그 좌클릭 쭉 한번 눌러볼래? 그 빨간 실이 안 당겨지면 너의 동경맥이 되어버리는 수가 있어.
어, 아.
<laughs> 조심해.
아.
반대라는데 어떡해?
창 드릴 테니까 그 망개가, 아, 우리 망개 못 믿어.
아.
아, 장난이고. 이 망개야, 이거 창 줄 테니까 이걸로 상어가 우리 여기 판자를 물면 겁나게 찔러.
여기 딱 자.
이쑤시개 꼬챙이로 마냥 그냥 상어구이처럼 계속 찔러버려.
오케이, 오케이.
알겠지? 어, 너는
오케이.
어, 어.
우리들의 희망이야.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믿는다?
근데 무슨 말이야?
들어와, 상어. 나 이겨. 망.
나 근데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오늘 컨셉 다들 왜 그래?
응.
어, 얘들아, 감자 놔줄게. 감자 먹어.
감자를 씹어!
Oh no.
<laughs> 감자, 감자는 어,
감자, 왕감자.
배고프면 먹을 수 있지.
응, 이 감자. 나 지금 여자 일 호한테 줄 거니까 건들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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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녀에게 마음이 있는 거냐고.
저기 여자 일 호님.
그 남자 좋아해요.
루루루 뚜.
어. 우리 사랑하는 자매님들, 자, 우리 그
나,
네네.
꽁냥꽁냥할 시간에 파밍이나 하나 더 해보아요.
나, 망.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범위가 거침이 없구만.
저런 여자 어때요?
나 같은 여자 못 써?
걸크러쉬, 걸크러쉬.
결혼할래? 내가 잘해줄게.
허.
<laughs> 나와 결혼해줄래?
설렌다.
세상을 함께 해줄게.
난 남자가 좋아.
아니야, 아니야. 망개야, 뭐하냐, 뒤에서! 안녕히 계세요.
<laughs> 뭐, 뭐.
혹시 여러분들 그 섬 같은 게 보인다거나 다른 뗏목이 보인다면 알려주세요.
망.
그, 아, 그 거시기 뭐 있더라.
뭐, 뭐.
그게 있었는데.
거.
아니, 언니.
어.
<laughs> 그거 말고.
<laughs>
그거, 그거 해가지고 말해가지고.
거시기 뭔데? 거시기 뭔데? 거시기가 뭔데?
아, 근데 망개님
아, 그니까.
네?
진짜 무슨 털 맞아요?
이게 무슨 소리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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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무슨 말이야?
아니, 아니야.
야, 뭐.
나 이거 나간 거 뭐.
미안해. 눈치 없어서 미안.
어, 여기 이거
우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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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배고파.
배고파? 여기 고등어 이거 먹어.
우리 우리 배
아, 나도 좀 여유롭게 해도 되겠다.
나 편하게.
힐링겜이지, 힐링겜.
음.
그렇다고 너무 그 바다에서 놀다가는 상어밥 돼요.
배고파.
언니 여기 이거 먹어.
아, 감자 있다.
감자, 왕감자. 왕개야, 노래 한 곡 뽑아봐라. 왕감자.
감자, 감자, 왕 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
이쪽에, 여기 봐봐.
뭘 질 수 없다야.
언니도 한, 한 곡, 감자 한 곡?
나?
감자 한 곡?
동기동기 왕감자 태홍당 감자 너무 커서 하늘이 못 담기죠.
완전 똑같아.
야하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개 똑같아.
내가 이래서 안 할라 했던 건데.
어, 이거, 어머.
아, 썼다 썼다.
짜잔.
야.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받았어 뚜루뚜루
우와. 뚜루뚜루.
귀여워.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루.
귀여워.
근데 이거 시야가 너무 좁다. 이거 망개 써라. 와, 망개 머리 개 커요.
나, 나
와, 와, 나 상어야, 와.
<laughs>
<laughs> 그거 쓰고 있으면, 어.
야, 그거 쓰고 상어한테 가서 친구하자고 해봐. 친구 해줄지도 몰라. 아니네. <laughs> 아니네.
너였다면 알 것 같아.
좀 많이 아플 것 같아. 망개가 말만 잘 들어준다면 나 안 아플 것 같아. 나 믿어봐도 되는 거야?
그럼 그럼 가능이지.
수신기랑 안테나를 설치를 해서 스토리섬을 봐야 된대요.
응.
저희가 스토리섬.
우리 그냥 레알 생존만 하고 있었는데.
망개도 놀렸고 <laughs> 나름대로 만족해.
오, 오, 이상하다. 나 놀리는 게 끝이었던 것인가?
여기다가
아,
이 파란색 시야 누구야?
만개야, 만개.
나?
정만개!
왜 또 나야?
이놈! 내가 너 말썽 부리지 말랬지?
망, 뿅님, 랑도 말 놔주세요.
네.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왜 나 다 안 돼?
원래 공공년생 여기지, 여기지.
당사자가 된다잖아. 나도 친해지고 싶단 말이야.
다행이고 그 위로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
망.
그래서 망개 말로키는 실패야.
타도 된다고 아, 아, 하지 않았나?
어, 상어 오빠다.
누가, 누가? 언제? <laughs>
아, 아, 아닌가 보다.
어, 근데 상어는 잠깐.
언니한테 속보.
나만 말 못하.
여기서 말 안 놓은 사람 망개밖에 없어요.
음.
망개씨 장기자랑 보여주세요.
장기를 자랑하면 되는 건가요?
저도 장기자랑 하나 있습니다. 망개 성대모사요.
하지 마세요.
어머, 해주세요, 해주세요.
하지, 하지 마세요. 그게 아니라요.
음.
아니요.
어, 누, 누가 얘기하는 거야?
말 놓고 싶다.
하지 마세요.
아, 우리 막상 스토리는 깬 건 없지만 그래도 뭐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면 어떻게?
이거 더 하는 거는 각 안 나올 것 같다.
종이가 놀자. 자, 수고하셨습니다.
안, 안 날, 어, 재밌었다.
엔딩 매트라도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우리는 막내가 해봐라.
아,
유튜브 감성으로 해줘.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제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아니, 왜 울어? <laughs>
감사합니다.
야. 아, 오늘 망개 놀리는 재미에 오늘 나 너무 행복해서.
나이스.
어, 수고했죠.
그래서 저 만나도 돼요?
빠빠로.
망개야, 여기서 못 내면 평생 못 노는 거다.
그래, 맞아. 고백을 해, 박력 있게.
안 돼, 안 돼. 안 돼.
놔도 돼요?
뭐 하면 나, 나게 해주지?
응.
그럼 우리 막내 귀여운 애교 볼까요?
아무래도 안 되겠다.
내가, 내가 써줄게.
벌써 저거 해, 해야 돼요? 진, 진짜로요?
네, 저 지금 기대 중.
해.
<laughs> 뿅 언냐 망개는 언냐랑 말 놓고 싶은데 안 돼. 신고 신고. 뿅 언냐 나갔어.
어, 갑자기 나도 네트워크가 좀 안, 여보세요? 여, 여.
여보세요.
그냥 가. <laughs>